지금 퇴근하십니까?
일본가의 청년들 좀 만나러 가보자고요. 청년들 별로 없는 것 같아. 지난번에 등이단길 가봤는데 청년들 다 일하러 갔나? 여기 엘리베이터 명함 좀 우연히 이렇게 갔는데 되게 좋아하시고 한마디 먼저 던져 피해를 불겠습니다 하면 일단 웃어주시면 무조건 내미는 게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이것 때문에 고개를 제대로 못 숙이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최돈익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최돈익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명함 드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최돈익 변호사랍니다. 고맙습니다. 안 추우세요? <laughs> 추우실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한번 나오셨던데.
예. 아유, 아닙니다. 처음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이름이
<laughs> 이름이 촌스러워서 그런가요?
아니.
이름이 안 촌스럽게 좋은 이름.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잘 지켜봐 주십시오. 예. 아유, 일본가에 손님이 많아야 될 텐데 오늘 그렇게 많이 추운 날씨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최돈익 변호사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돈익 변호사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제가 손이 차가워가지고.
요번에 꼭 저거 해야 돼요.
예.
꼭 돼야 돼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최돈익 변호사입니다.
네.
아유, 명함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화이팅.
인스타에서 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인스타 하세요?
그러게.
화이팅!
학교에서 본 것 같은데.
화이팅. 아유, 어디 학교?
안양주.
안양중? 그러면 진짜 봤을 수도 있지.
졸업식 때 오신 봤어요.
맞아.
졸업식 때 오셨어요?
아, 그럼 당연하지.
저도 안양중 다녀요.
와, 기억력 좋다.
<laughs>
잘생기셨네요.
아유, 고맙네. <laughs> 좋은 시간 되시고.
안녕히 가세요.
그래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최돈익 변호사입니다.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이건 접니다. 저 최돈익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 고생하시네.
아유, 즐거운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1번가 보니까 지금 너무 한산해요. 예전에 이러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하지.
왜 그러신 것 같아요?
일본가는 안양뿐만 아니라 이 경기 남부의 중심지였는데 지금은 정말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평촌이나 범계 쪽이 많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치우치는 면도 있고 여러 가지 기반 시설들부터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거 화이팅!
네, 아유, 감사합니다. 대학생이신가요?
네.
아, 그럼 우리 아들 딸하고 똑같겠네, 나이가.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이쪽에는 치킨집이 별로 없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집.
지으신 건 아니죠?
아, <laughs> 30년 전통이야. 안녕하세요. 최돈익 변호사라고 합니다.
서울 살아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돈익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디 찾으세요, 근데?
아, 고깃집으로.
거기 있지? 제가 추천하는 집은 여기 이라고 있는 저기 있네. 진짜 제가 맛집 추천합니다. 가서 이거 사장님한테 보여드리면 할인해 줄지도 몰라요. 진짜로. 예, 가보십시오. <laughs>
꼭 승리하셔서 이 1번가 거리가 사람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청춘으로 바글바글하게 만들겠습니다. 이 여름 같을 때 호프대 이런 것만 해도 홍보가 제일 중요하거든. 사실 한 번 오게 먼저 만드는 게 쉽지 않지만 일단 온 사람들에게 다시 오고 싶은 곳이라고 될 수 있게. 그렇지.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이번에
우리의 단골집 미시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들렀습니다. 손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악수를 못하겠네.
아이고, 아니, 반갑 좀 치지.
<laughs> 네, 괜찮습니다.
아니, 아, 또.
<laughs> 어? 아, 이렇게 들었습니다.
시간 없나?
저 여기 일단 하고요. 돌아오겠습니다. 아닙니다.
진짜로?
예, 예, 그럼요. 아, 좀 이따 갈까? 아니면 갔다가 이따 다시.
지금 가셔도
왜냐면 지금.
화이팅!